대충 해요. 자, 시즌2가 뭐가 추가되냐? 뭐가 추가되냐? 시즌2는 이제 103이랑 101이 들어가게 됩니다. 103, 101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게 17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시즌2에서 변경점을 여기서 챕터 소개에서 좀 알아볼 수 있는데요. 여기 그냥 이거 예고 누르면 이렇게 뜨잖아. 이게 드래그 된다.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계셨을 거예요. 이것만 해서 시즌2 이러고 시작하는구나. 17일 시작하는구나 라고만 알 텐데 밑에 내려보면 이렇게 변경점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름이 좀 변경이 됐어요. 일단은 제노, 옥량 뭐 이런 식으로 하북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어요. 뭐 시나리오가 좀 바뀐 건가 봐요. 제노, 옥량, 5월 이런 거 보니까 뭐 이름만 바뀐 것 같긴 한데 배치가 거의 비슷하거든요. 보면은 잠깐만. 원래 여기 파서가 이렇게 안 생겼었나? 아, 좀 바뀌었네요. 파서가 원래 이렇게 있었고 여기가 유기가 있고 여기가 이제 저 뭐야 경주가 있었는데 좀 바뀌었네. 파서가 사라졌네요. 파서가 사라진 게 가장 크고 지금 보니까 5월 쪽에 이 파서의 서주가 합병이 됐고 이 파주인가요? 파주 여기가 이제 유기에 합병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변경이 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시면 자원주는 3개로 동일한데 5월과 제노가 이 자원주 하나를 두고 경쟁을 하게 되고 형초와 파촉이 아마도 요거 갖고 경쟁을 하겠죠? 여기. 그리고 하북이랑 옥량이 여기를 가지고 원래 이 경조 쪽이 3개가 이제 경쟁을 하는 좀 이상한 시스템이었죠. 병주 자체가 이제 시작주가 아니었는데 시작주가 6개로 변경이 되면서 옥량, 하북, 제노, 파촉, 형초, 5월 이렇게 해서 변경이 됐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변경이 됐네요. 변경이 됐다는 거 확인했고요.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전법 등장, 새로 다시 한번 전략을 세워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 더 추가된 거 보이시죠? 원래는 요게 하나였어요. 이거 그 레벨 40대 하나 추가하는 거였죠. 병종 스킬이 추가됐었는데 여기에 추가가 하나 더 됐습니다. 병종 스킬이 하나가 슬롯이 더 뚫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요거에서 뭐 새로운 어떤 추가된 스킬들을 채용을 할 수 있겠죠. 일단 여기 뭐 하우돈이 있긴 한데 하우돈이 뭐 다음 시즌에 나오려나? 이번에 제갈량이 추가된 것처럼 하우돈이 추가되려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예전부터 좀 봤었는데 하우돈은 1인 덱이 가능할 것 같이 그렇게 생겼어요. 반격하는 녀석이에요. 반격 데미지를 많이 주는 녀석이라서 좀 연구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드디어 여러분들 뭐 전략판이나 3호나 하신 분들은 다들 고대하셨던 바로 의군, 뭐 의용군, 의군, 협객 뭐 이런 거 아시죠? 협객이 등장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제 동맹 우리 연맹이 약해가지고 졌어도 포기하지 않아요. 다시 협객으로 다시 부활해가지고 상대에게 뒤에서 뒤를 노리는 그런 시스템이 생깁니다. 이 협객 나름 재밌습니다. 저도 진 게 아닌 그런 느낌이에요. 나중에 협곡이 막 낙양 먹고 그래요. 협객이 낙양을 먹기도 하고 반격해가지고 그런 상황도 나오니까 재밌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연맹 건국이라고 하죠. 연맹이 국가가 가능합니다. 국가 선포가 가능해요. 국가가 되면서 국가 기술도 새롭게 나오고요. 원래 지금까지는 연맹까지밖에 없었는데 연맹이 아마 뭐 그 각 지역의 주부나 수부 뭐 이런 걸 몇 개를 먹게 하거나 뭐 이런 조건이 완성이 되면은 연맹이 건국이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게임들이 그랬거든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정책 반포를 할 수 있고 국책 보상을 얻을 수 있다. 뭐 이 연맹 국가 기술이랑 뭐 거의 비슷한 뭐 맥락일 거라 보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연맹 합병도 있습니다. 이제 이 종속이라는 시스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좀 강력한 곳이 약한 약소한 맹을 종속시키는 거죠. 이번 지금 시즌 1에서는 뭐 그냥 동맹 맺기 요 정도였는데 종속이 있네요. 종속해가지고 하면은 나중에 보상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그 예전에 제가 반지의 제왕 할 때는 반지의 제왕선이 종속을 하게 되면은 보상을 반만 받아요. 그러니까 1등맹이 종속을 하면은 다른 애들을 종속을 하면은 1등맹이 모든 보상을 받는 반면 이 종속된 맹들은 그 1등맹이 받는 어떤 보상의 반만 받아. 이런 식의 이제 종속이 있었는데 여기선 종속이 어떤 시스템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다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거 국가 간하라는 군이 수도가 있는 군 또는 직할보호 상태인 기타 군과 인접할 시 해당 군은 직할보호 상태로 진입합니다. 요거는 잘 모르겠네. 직할보호가 뭘까요? 직할보호는 뭘까요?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함락이 아니라 그냥 바로 그냥 성이 막사가 되면서 막 다른 데로 이전이 돼버리니까 이 직할보호라는 상태가 또 새로운 상태가 될 것 같은데 이건 또 좀 다음 시즌 가봐야 알 수 있을 듯 합니다. 지금 요런 게 열렸습니다. 시즌 2에 대한 내용들 간략하게 읊어봤습니다.